우리 정우도 자고 일어났습니다.
끼리끼리. 음, 음, 아빠.
우리 정우 눈이 짝짝이에요. 저 닮아가지고. 이렇게 딱 떠봐. 멋있게. 이렇게 딱 이렇게.
예!
야, 얼마 있냐?
야, 그게 말 찾으러 갈 건데 얼마나 귀엽다요, 얘기야.
네, 강우도 일어나서 레고 만들고 있습니다. 우리 지금 마눌님만 좀 자고 있어요.
르르르.
우리 공주님 아침 식사하고 계십니다. 천천히 드십시오. <laughs> 귀여워. 아, 빨래할 게 천지예요 지금. 저희 저희 정우님께서 지도를 그려놔가지고 빨래를 좀 해야 됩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은 지도를 그려주고 있어요. 방수 커버가 없었으면은 침대 벌써 버렸어야 됩니다. 뭐 그럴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한참 오줌 많이 쌀 나이 때니까. 그래서 저희 다 이해합니다. 좀 전에 제 마눌님이랑 상의해가지고요, 어디 갈지 정했습니다. 구례에 있는 동물 먹이주기 체험에 갈 거예요. 저희가 이 전남 지역이랑 전북 지역은 싹 돌았었는데 거기는 또 저희가 안 가본 곳이어가지고 지금 오늘 가기로 했습니다. 거기가 경치도 좋고 그리고 애들 체험할 수 있는 것도 많아가지고 마눌님이랑 거기 한번 가보기로 했어요. 지금 샛별이가 낮잠을 자고 있어가지고 샛별이 자고 일어나는 대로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번덕뜰 체험 도착했습니다. 히히히. 재밌게 놀아봅시다. 오, 좋다 여기. 이게 개인 농장인가? 그치, 그러겠지. 와, 감.
천천히 여기 바닥 밑에는 미끄럽다.
와, 좁은 문.
넘어지면 안 돼.
공주야, 그거 먹을 때 아니야. 이거 봐, 꽃 끼워, 꽃 끼워. 꼬꼬대, 꼬꼬대. 그거 먹지 말고 꼬꼬댁을 봐야지. 어? 꼬꼬대, 꼬꼬대, 꼬꼬꼬꼬. <laughs> 지금 공주 이거에 제대로 빠졌어요. 에이, 목걸이 안돼 안돼. 아빠 뒤로 매야겠다 이거 목걸이.
지우개는 근데 없어? 아, 잠깐만.
그게 지우개다.
잠깐만, 잠깐만. 그냥 잘못했어.
헤헤.
잘못했잖아.
그냥 아예 반을 나눠.
아빠 여기 갔다 올게. 그림 그리고 있어 강우.
아빠야, 여기 더 있어.
벌 괜찮아. 벌 가까이만 안 가면은 우리한테 안 와. 야, 여기 자기 산책로 봐. 우와. 색연필. 색연필 나무로 색면, 색연필 만들어놨습니다. 어.
십 분이고요. 여기를 좀 잘 읽어보시고 이렇게 먹이로 주면서 이 보강 하면서.
멍멍이 멍멍이. 우와.
자기야, 이거 안, 안 나와 있네?
엄마, 여기 생쥐 있다?
정우야, 정우야.
엄청 큰 생쥐?
하나만 줘. 멍멍이 하나.
아빠, 근데 나 생쥐가 신기해.
우와, 얘 신기해. 뭐야? 되게 신기하게 생겼다. 아니야, 완전 처음 보는데.
엄마, 이거 엄마가
하.
아, 친칠라.
싫어서. 어,
친칠라 새끼.
귀엽다.
매달려!
아.
얘들아, 얘 봐봐. 얘 만지면 괴물로 변해.
우와. 우와, 봐보자.
열 번 쓰다듬으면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이.
한 번만 더 해봐. 그럼 괴물로 되는 거야.
<laughs>
자, 피카츄야, 피카츄.
피카츄야. 어. 네. 아, 귀여워.
자,
난 해볼래!
와.
피카츄야, 피카츄.
근데 움직, 움직이면 안 돼. 아빠 저기 가만히 있어야 돼.
네, 가만히 있으면 돼.
그래, 가만히 있어야 되는데
가만히 있으면 얘가
아, 너무,
너 뭐
알아서.
너무 귀여워,
도망다니고 이러면 안 돼, 엄마 저거.
자, 이렇게 손.
정우야.
왜 이렇게
<laughs> 어, 너무 귀여워.
모자 같은데, 모자?
이름이 친칠라.
자, 두 손 이렇게 해봐.
난 이거 처음 봐, 이 동물을.
그러니까.
어, 어 귀여워.
이렇게 위로.
가만히 있어.
그렇지,
아, 우와,
어머, 어머,
내려.
우와.
어머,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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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그렇지. 손 피고 있어.
가만히 있어. 손 피고 있어야 돼.
똑똑하다.
어깨 힘 풀어도 돼.
어깨 내려도 돼.
<laughs>
어깨 내려.
긴장하지 말고.
천천히, 손, 손 가만히 있고.
자, 봐봐. 이렇게 하면 이렇게 가.
가만히 있어. 느낌 좋지, 정우야.
가만히 있어. 아니, 손 내리고, 손, 손 내려야 돼.
아. 어, 손 내려요.
손 내리고, 어깨 내리고, 어깨 내리고.
어, 가만히 있어.
어.
가만히 있어. 정우 친구 같아, 진짜. 어, 정우야.
우와, 너무 귀여워.
친구.
어, 너무 귀엽다, 진짜.
이쁘지?
귀여워.
귀여워?
얘도 많이 키워요.
어, 진짜요.
보여줄까?
신기하다. 강우 한번 해봐. 괜찮아. 가만히 있으면 돼. 사진 찍어줄게, 아빠가. 강우 김치. 어, 가만히 있어, 정우야.
괜찮지? 위험한 동물 아니야.
우와.
그래.
누가 제일 위험한 줄 아니?
착한 동물.
사람.
맞아.
알겠지?
<laughs> 사람이 재밌어. 우와, 우와, 우와.
어머머, 아, 근데 이거 손에 내려오는 게 진짜, 진짜
신기하다.
자, 이리 와.
똑똑하다.
어, 신기하다.
이 정도 되거든.
누구와 앉, 앉아.
한 백 미터 이상 차이가 나는데 모래가 이렇게 덮입니다.
저, 저, 양 있네, 양. 양.
아침마다.
못하네.
어, 이렇게 진짜 체험을 다양하게 해놨네.
우리 보리와
애들이 좋아하게.
엄마, 우리 보리만큼 똑똑하지 않나 봐요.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이 강아지 주인이 아니잖아.
근데 나름 관리를 잘 해놓으셨다.
저 강아지 이제 주인 아저씨가 와서 앉아 해야 앉지.
앉아.
저기 가보자 우리.
불 있는데 하면 그냥 확 타요.
어, 탔다.
조심해.
어우, 달달한 달고나 냄새.
응. 뭐 할
야, 잘 구신다.
우리 아빠, 우리 아빠는 원래 잘 구워요.
고수인데? 그래, 야.
옛날에 구운 적 있거든요.
그래?
맞아요.
그리고 야, 내려, 얘들아, 아빠도 이거 겁나 잘 먹어. 그러니까 니네들만 먹, 먹을 생각하지 마.
아, 왜요? 이거
야, 아빠도 좋아해. 그래, 야, 나나 먹어야지. 니네들이 입이냐?
네, 네.
아빠는 뭐야, 나. 자, 지금
아빠?
와, 강호야, 근데 그래, 조금만 식혔다 먹어, 강호야.
먹으면 입 된다. 좀 쉬, 식혀서 먹어야 돼.
감사합니다. 조금만 식혀. 지금 그냥 혀 대버리면 안 돼.
어, 지금 되면 안 된다.
어. 먹어도 되는 온도인지 너네가 확인 한번 해.
와, 잘 익었다.
이제 계속 떨어지니까 옆으로 해 이제 이렇게. 이렇게 해도 돼.
조금, 예, 낮, 낮춰서 구우면 될 것 같아. 가까이.
얘는 떨굴 것 같다, 뭔가.
어.
네, 겉에만 살짝 타도
맛있어? 아니, 얘 떨어뜨릴 것 같아. 얘 어, 어떻게 좀 해봐, 오빠.
좋아 좋아, 가만 있어봐.
저도네요.
바람 때문에 왔다 갔다 해.
음, 네. 이제 바삭바삭한 부분 먹는 거야.
달달해.
네.
<laughs> 정우 마시멜로 좋아하더라고. 우리 아들 마시멜로 진짜 잘 먹습니다.
치즈 같아.
치즈 같아?
근데 엄청 맛있어.
많이 먹어라.
지금 먹으면 안 돼요. 뜨거워요.
강호는 맛있어? 강호 완전 만족인데? 오, 완전 치즈 같아 진짜. 쭉쭉 늘어난다.
음.
고만고만하네요. 저희
따봉?
맛있지?
그렇게 나왔어요.
달달하니.
오늘 강호의 날이야? 좋았어.
예, 그러니까 처음에는 좀 힘든데
강호의 날.
너희들 좋아하니까 좋네, 엄마 아빠도.
어느 시점 되면 자기들끼리 붙어요.
응.
알아서.
좀 피자만, 피자 만들기 하고 나서 아이스크림 먹고 싶은데요? 엄마! 아, 여, 여자 아저씨인데요, 이거.
여기, 여기도 새가 있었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깨물어, 깨물어. 만지면 안 돼. 이런 데.
미안. 미안해.
미안해.
야.
<laughs>
아, 여기에서 그런 거네. 이거 씨앗, 아까 앵, 앵무새랑 쓰고 있고 그랬잖아요.
어. 강호, 정우 손이 먹이 없으니까 정우 손을 먹이로 착각했나 보다.
그래가지고, 아, 몰라 했어? 어, 왜 그래?
와, 근데 여기 경치랑 view가 진짜 끝내준다.
빨리, 그래, 조금 물어봐.
어. 애들 뭐 하나 주스 하나씩 먹어, 너는.
아니, 피자 먹고.
아, 피자 먹고 그래.
씨앗!
어.
아, 저 피자 싫어하나요?
이제 애들 음료수 하나씩 사고 이제 피자 만들기 하러 갑니다.
짠.
<laughs> 아이고, 자세 나오네 우리 아들들.
피자 만들기.
아빠처럼 알쓰만 되지 마라.
피자 체험장 도착.
이양지요.
엄마, 엄마 같이 할 거예요? 그럼 엄마 옆에 하자.
다 같이.
다 같이 하는 거야.
오, 아빠까지?
아빠까지 해야지.
페퍼리까지?
샛별이도 도와줘야지.
특별히는 구경.
샛별이 구경하고. 피자 재료입니다. 약간 치즈 피자처럼 먹으면 되겠다, 그치? 버섯 좀 잘게 자를까 더 여보? 어때? 재밌어?
네, 재밌어요. 피자 만들기, 잡기.
그러니까 우리 이렇게 피자 만들기 처음 해본다.
그러니까. 걔도 너무 잘한다.
그러니까 귀여운 것들.
너무 재밌지?
찍고 있었어요?
네.
찍고 있었지 아빠.
너희 이렇게 야무진 모습을 빼놓을 수 없지.
응.
자, 버섯까지 다 넣었나요?
이게 치즈! 자, 다 넣었는데
그렇지. 이제 마지막을 넣는데,
마지막으로 치즈 한번.
치즈를 넣으면.
자, 여기 읽어보자. 모짜렐라 치즈와 체다 치즈를 혼합된 치즈 위에 골고루 덮어주세요.
응.
골고루 덮는 거야.
또 똑같이 골고루 해주면 돼.
응?
부어버려.
<laughs>
자, 이제 선생님한테 다 됐다고 얘기해.
잘했어요. 잘했어요. 오, 쳐봐야겠다. 자, 이제. 뭔가 이제 빼요? 아니,
이거 직접 만든 피자. 오, 맛있겠다. 예, 고맙습니다. 우와.
이거 너희가 만든 거야.
네. 기다려, 아빠가 잘라줄게. 그렇지, 그렇게 들어. 밑에 자꾸 들어. 그렇지. 한번 먹어봐. 빵이랑 같이 먹어야지. 그래서 <laughs> 자, 다시 깨물어. 아.
응. 응. 음.
오. 아. 어, 그렇지.
근데 엄마 저 피자 별로 싫어해요.
오.
야, 뜨거워.
<laughs> 뜨거웠어? <laughs> 기다려봐.
야, 뜨거워. 엄마, 근데 저 피자 별로 싫어.
그러면 이렇게 먹, 먹는 건 어때? 한번 먹어봐. 따서 진짜 맛있어. 아니면 너가 먹고 싶으면 끝에 부분을 먹든지 마음대로 해.
어때, 정우는? 맛있어? 정우 진짜 잘 먹는데? 아빠도 먹어봐야지.
대부분
잘 봐. 아, 뜨거.
먹을 거예요.
음.
아, 먹을 건데 너무 큰다니까. 큰, 커서 그래요.
네, 순천가족 신나게 놀고 이제 집으로 출발합니다. 피자 만들기도 너무 재밌게 했어요. 애들도 완전 신나게 놀고 오늘 으, 고추 말리고 있다.
우와!